네, 안녕하십니까. 금자남티비 송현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이번 시간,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우리 분산투자에 대한 개념들 조금 더, 어, 정리 한번 하면서 자격증에서 다루는 부분들 좀 한 단계 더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하지만 누구나 다 이해할 수는 있다. 어, 이 부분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분산투자라는 개념들 지난 시간에 설명을 할 때 계란 한 바구니에 담지 말아라, 이 이야기 이제 가장 핵심적으로 좀 해드렸고요. 그런데 단순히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 게 아니고 얘네들 하나가 문제가 됐을 때 다른 한쪽에서 그 문제를 해결할 만큼의 이익이 발생해야지만 이를 곧 분산투자가 잘 됐다라고 표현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단순하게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아라는 표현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개념이다. 이런 이야기 했었네요. 기억들 나시죠? 네. 자, 그럼 이번 시간 계속 이어서 어떤 이야기 좀 할 거냐면, 그렇다면 시장의 변화가 발생을 했을 때 이 자산들이 서로 반대로 움직인다라는 걸 우리는 뭘 보고 알 수 있지? 이제 이런 거예요. 맞죠? 어, 뭔가를 알아야지 A랑 B를 갖다가 섞어 놓을 거 아니에요. C를 갖다 집어넣고 D를 집어넣겠죠. 어, 걔를 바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지표 상관계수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상관계수는 우리가 기호로는 로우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 상관계수는 뭐냐면 특정 자산들의 서로의 움직임을 분석하는 지표예요. 예를 들면 A가 어떤 변화가 생겼을 때 A가 십만큼의 이익을 봐요. 그때 B가 마이너스 오만큼의 손실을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A는 십만큼 올라가고 B는 마이너스 오만큼 떨어진다는 거죠. 그럼 얘네들을 분자 분모에 집어넣어서 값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A가 십만큼 올라가는 십을 분모에, 그리고 마이너스 오만큼 떨어지는 B를 분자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영 점 오가 나오겠네요. 이 마이너스 영 점 오가 얘네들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네. 자, 이때 그러면 이렇게 계산한 상관계수 값은요, 마이너스 플러스를 무한대로 갖는 게 아니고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플러스 일까지 값의 범위를 가져요. 그러니까 여기를 벗어나 버리면 얘는 상관계수 추정이 잘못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반대로 넣어볼까요? 십하고 마이너스 오를 마이너스 오가 분모에 들어가고 십이 분자에 들어간다면 이 값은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네요. 맞죠? 그럼 우리가 마이너스 일이 최소값인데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최소값을 넘어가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틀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분모에 큰 값을 넣고 분자에 작은 값을 넣는 게 상관계수를 계산할 때 훨씬 더 올바른 방법이다 이거예요. 어떤 책들을 보면 뭐 A분의 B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A분의 B일지 B분의 A일지는 의미가 없어요. 항상 상관계수 계산할 때 뭐라고요? 큰 값을 어디에 넣어라? 분모에 집어넣어서 상관계수를 계산해라. 요게 핵심이 되겠네요. 이해되시나요? 예. 그래서 상관계수라는 값 이렇게 계산을 해요. 그러면 그렇게 계산했을 때 마이너스 영 점 오는 그럼 도대체 어떤 의미니? 이제 이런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영 점 오를 치워두고요. 우리가 십과 마이너스 오라는 값에 한번 집중을 해볼까요?
자, 시장의 변화가 딱 생겼어요. 어떤 충격이 빡 왔는데, 뭐 금리 인상이라고 해볼게요. 금리 인상이라는 충격이 빵 때려지니까 A라는 주식은 십 퍼센트만큼 이익을 봐요. 십 퍼센트만큼 주가가 올라요. 반면에 B라는 주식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예요. 오 퍼센트만큼 주가가 떨어지는 거죠. 그럼 A가 십 퍼센트 올라간 것을 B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떨어지니까 얘를 깎아 먹어서 총 손익은 오 퍼센트만큼의 이익밖에 안 난다는 거예요. 야, 그러면 이거 B 괜히 산 거잖아. B 사서 A에서 십 퍼센트 먹은 거에서 오 퍼센트 괜히 까먹었네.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언제나 반대 생각하라고요. 금리가 무한정 올라갈 수만 있나요? 떨어지겠죠? 아, 그럼 금리 떨어질 때 팔면 되지, A를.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맞죠? 시장은 언제나 변화를 선반영하고 사람들의 심리가 들어가는 요인들이기 때문에 그거를 예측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실은 어떻게 보면 되게 무의미할 수 있어요. 그러니 시장에 변화가 발생을 했을 때 변화 방향 시그널을 포착하고 나서 바꿔야 되는데 이미 그 첫 번째 시그널에서 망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걔를 막는 거죠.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면 금리가 올라가서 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였는데 내가 예상치 못한 시-, 수준의 금리가 떨어져 버리면 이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A에서 플러스 십 퍼센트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로 상황이 확 바뀌겠죠. 그럼 반대로 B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떨어졌던 애가 플러스 오 퍼센트로 바뀔 거 아니에요. 그럼 이때는 A만 갖고 있었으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의 손실이 나는 것이 B에서의 오 퍼센트 이익이 나니까 얘를 상쇄시켜서 손실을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줄이겠네요. 맞죠? 그럼 금리 올라갈 때 오 퍼센트 이익 본 거, 금리 떨어질 때 손해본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 둘이 상쇄돼서 완벽하게 위험이 영으로 사라져 버리겠네요. 되나요? 이게 바로 분산투자의 핵심이고 우리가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값들을 우리가 계산하는 게 뭐라고요? 상관계수 값이라고요. 요 상관계수 값이라는 게 그래서 우리가 그 가만히 그냥 직관적으로 딱 생각을 해봤을 때 마이너스에 갈수록 효과가 좋겠죠. 서로 반대로 움직일수록 서로 상쇄되는 효과가 클 테니까. 그럼 거꾸로 일로 다가갈수록 또는 그냥 우리가 극단적으로 일이라고 봐볼게요. 금리가 오르면 A도 십 퍼센트 오르고 B도 십 퍼센트 올라요. 그럼 굳이 왜 A, B를 나눌까요? 그냥 A만 사도 상관없는 거야. 오히려 그렇죠. 시간, 노력, 비용만 들어가니까 좋지 않을 수 있죠. 그러니까 상관계수 값이 일이라는 건 분산 투자 효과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이런 애들을 포트폴리오에 편입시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내 바구니에 담지도 말라는 거예요. 어차피 한 번에 다 깨질 거. 다른 바구니에 담아도 충격으로도 깨진다는 거예요, 얘는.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상관계수에 대한 해석까지도 우리는 명확히 알 수 있어야 돼요. 상관계수의 해석 마이너스 일로 갈수록 효과는 매우 극대화되어지고 일로 갈수록 그 효과는 의미가 없어진다. 즉 분산 투자 효과가 없으니 포트폴리오에 담지 말아라. 이렇게 우리가 정의하면 되겠네요. 됐죠? 자, 그럼 이제 한 가지 빼먹고 갈 뻔했는데 뭐 있어요? 영 있죠, 영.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니까 그럼 중간에 있는 영은 야, 영이라는 값은 아무 상관없는 거니까 분산투자 효과가 없을까? 라는 질문을 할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방금 이야기했던 거에 답은 있어요. 뭐만 아니라면, 일만 아니라면 분산투자 효과는 언제나 존재한다고요. 그러니까 영도 마이너스가 아닐 뿐이지 영 점 일보다도 작은 값이잖아요. 우리가 따지고 보면 일에서 마이너스 일을 바라보면 영 점 일 단위로 움직이면 영 점 구, 영 점 팔, 영 점 칠, 영 점 육, 오, 사, 삼, 이, 일, 영이에요. 이렇게 영은 상당히 마이너스에 가깝게 가 있는 애예요. 그러니까 맞죠? 분산투자 효과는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이번 시간 내용 한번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자, 우리가 분산 투자의 효과를 나타낼 때는 뭐를 봐야 된다? 상관계수, 로우라는 값을 본다. 로우라는 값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의 사이값을 갖는다. 이때 마이너스 일은 분산투자 효과가 극대화되는 거고 일은 분산투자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 따라서 그 상관계수가 일인 자산들은 포트폴리오에 편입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개념. 그리고 영 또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분산투자 효과가 존재한다 라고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해서 한번 정리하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자격증을 다루는 내용이라고 해서요, 그렇게 까다롭진 않아요. 그냥 단순하게 분자 분모에 넣어서 나누기 한번 하는 게 다거든요. 요 정도 우리 모두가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개념들 한번 머릿속에 잘 넣어두시고, 오늘 배웠던 상관계수 있잖아요. 내가 예를 들어 주식 투자를 하거나 이 다양한 종목들에 투자를 한다면 상관계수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럼 이거 실무적으로 어떻게 접근하냐? 내가 투자하고 있는 두 개 자산 있잖아요. 걔네들 자산의 수익률 분포를요, 일별로 계속 만들어 보세요. 이거를 데이터로, 그러니까 숫자로 갖다가 놓으면 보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뭐 일별 데이터를 주가 그래프를 이동평균선 선 그래프로 한번 연결해 보세요. 그냥 주가 그래프로. 그럼 선이 이렇게 움직였을 때 하나는 올라가고 하나가 비슷한 모양으로 떨어지면, 아, 얘네들은 상관관계가 그래도 음의 값을 갖는구나 이거예요. 하지만 올라가는 모양이 서로 비슷하게 올라간다 그러면 일에 가까운 거고, 당연히 두 개가 딱 겹칠 리는 없겠지만요. 이해되시나요? 어, 그렇게 주가의 움직임을 그래프로 놓고 보는 것도 이 둘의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됐나요? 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해서 그럼 마무리하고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어떤 거 할 거냐면, 그 상관계수 값이, 그럼 우리가 숫자로는 봤지만 그러면 위험을 얼마만큼 줄여주는데라는 그 구체적인 계산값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다뤄볼 거예요. 됐죠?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